창신 이동의 그 골목시장, 골목시장을 지나서 동대문역에서 골목시장 입구 사거리를 지나서 주민센터 또 지나서 오다 보면 삼거리, 세븐일레븐 그 건물 있는 삼거리에 조그마한 점포가 하나 있죠. 있어요. 그래서 이 점포 입지가 눈에 띄어서 이 입지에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결정했습니다. 어, 세상 모든 일이 다 그러, 그렇죠. 그렇습니다. 그렇듯이 부동산 중개업에도 공간적인 입지가 아주 중요하죠. 부동산 중개업의 삼 대 중요한 요소는 첫째는 입지예요. 입지. 두 번째는 플랫폼입니다. 플랫폼. 또 세 번째는 사람이죠. 입지가 아, 좋으면 그만큼 예, 계약의 성사율이 높아지고 영업이 잘 될 확률이 높죠. 입지가 먼저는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플랫폼, 사람인데, 입지나 플랫폼이 아무리 또 좋아도 사람이 자기 일을 하지 못하면 예, 세상 얘기대로 하면은 큰 돈, 성공을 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, 이 동네 상권으로서 어, A, B, C, 복덕방, 복덕방, 또 부동산 중개업, 아, 아주 조그마한 그 부동산 중개업을 자영업하는 데는 동네에서의 위치는 이것만한 것이 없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창신 이동에는 사람들이 한 만 명 가까이, 구천 명? 이 동네에 아마 유동하는 사람들은 몇천 명이 될 겁니다. 몇천 세대의 만 명 가까운 인구가 있는 이 창신동 예, 동네죠. 이 동네에 어, 굳이 등급을 나눈다면 B급, A, B, C 등급, A 뿔, 뭐 에이 제로, A 마이너스 이렇게 한다면 B 플러스 정도 어, 주, 어, 점수를 줄 수 있을 법한 에, 장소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요. 이 건물은 창신길 칠십팔입니다. 창신길 칠십팔. 이 건물은 꽤 커. 일 층만 해도 투다리, 공식당, 보험대리점, 그리고 중국집을 하던 빈점포가 있고 그 옆에 코너입니다. 이 건물에, 건물로만 얘기하면 조금 이제 눈동자 같은 그런 곳이죠. 그래요. 오늘 음, 이야기가 진행되면 주저없이 계약을 하기로 합니다. 계약을 해야 됩니다. 음, 인생을 살면서 너무 많은 시간 주저하고 또 망설이고 그러죠. 주저하고 망설이는 시간을 줄이고 액션을 하는, 액션을 하는데 방점을 찍고 일을 했다면 아마도 큰 성취를 했다, 했을 것이다 입니다. 에, 저 앞쪽으로 어, 중개업을 한다면 그쪽에다가 새로운 공인중개사를 넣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그쪽으로 가고 이 종로 창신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대한민국 부동산 네트워크 협동조합의 본부 센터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. 만들어 갑니다. 그래요. 아침에 스티커 한 백여 장을 갖고 산 운동을 했습니다.
잘 정리되어 있다. 그래요. 새벽에 운동하고 산책하고 창신이동 골목 점포를 확인했습니다. 여기까지.